예 안녕하세요 저는 해양경찰 마르코에서 정의롭고 순수한 해양경찰 마르코 역할을 맡은 이광수입니다. 네 저는 해양경찰 마르코에서 해양경찰 마르코의 첫사랑인 룰루 역을 맡았습니다. 저희 영화는요 거대한 로봇을 가진 능력자에게서 원숭이 섬을 지키는 영화고요 그러면서도 첫사랑도 지키는 아주 재밌는 영화입니다. 잘 만났어. 도망, 잘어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그리고 어린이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부모님들 마르코 이광수와 룰루 송지효가 함께한 해양경찰 마르코 보시면서 새해 복 많이 마, 받으세요 도전 미션 하나 마르코 두꺼비를 살려내라 What? 미션 성공, 해양경찰, 마르코. 미션 둘, 멍지, 총알을 피해라. <laughs> 미션 겨우 성공! 해양경찰 마르코! 미션 셋! 마르코 멍지! 로봇을 조정하라! 이렇게 해서 능력자의 이름표를 떼어내면, 음. 마르코! 이거 좀 봐봐. 아, 나 진짜 어. 바쁜데, 응? 어? 와! 로봇손이다! 이거 신상인가 변신해봐라! <laughs> 멍미 멍지, 어? 이건 뭐야? 새미션인가 아, 간지 좀 나는데? <laughs> 내 잡아봐라! 잡으면 500원! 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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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어, 이구 뭐야? 왜 이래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이거 좀 도와주세요! 어? 내가 실수로 그만. 마르코, 멍제. 자, 어? 여기 새 미션이다. 네, 갑니다. 미션 실패. 기다려, 미션. 2013년 2월 진짜 미션이 공개된다. 극장에서 만나요.